기획행정위원회는 지난 4월 26일에 개최된 제308회 임시회에서 박수영 의원이 부패 없는 투명한 행정 구현을 위한 대구광역시 청렴도 향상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조례안에는 청렴도 향상을 위하여 추진할 수 있는 사업에 관해 규정하고 매년 청렴도 평가를 실시하여 평가 결과를 청렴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민원 처리 결과에 대한 공정성과 투명성을 측정하기 위해 민원 처리 경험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는 클린콜 운영에 관한 규정도 두고 있습니다.
추진하는 기관, 단체 등에 대한 예산 지원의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SNS 등의 발달로 인해 정보 전파의 파급력이 높아짐에 따라 더욱 공직자들의 청렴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 수준이 높아졌으며 대구시는 국민권익위 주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2023년에는 2등급으로 도약하는 등 신뢰받는 기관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며 이에 그치지 않고 청렴한 공직문화 조성에 더욱 박차를 가하기 위한 것이라고 발의 취지를 밝혔습니다.
또한 제10조 및 제11조에서는 자체 청렴도 평가 실시와 평가 결과 투명에 관하여 규정하였고, 제12조에서는 클린콜 운영자와 업무협약에 관해 명문화하였으며, 제13조 및 제14조에서는 청렴도 향상을 위하여 규정 및 공직자 등에 포상과
이번 상임위 활동에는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2024년도 제1회 추가 경정예산안 예비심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